육의 생각에서 영의 생각으로. 육에 속한 사단의 견고한 진을 파괴하라. 사단의 거짓말, 인본적인 생각을 버려라. 마귀의 지배, 미혹을 거절하고 수용 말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대적하라. 육에 속한 옛사람의 습관을 벗어버리라. 육을 따라 살던 굳어진 죄된 생각 버려라. 육은 옛 습관을 따라 사는 것이 편하지만 멸망의 길이므로 단호하게 끊어버리라. 성도는 육에서 영의 사람으로 거듭난 자, 주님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지음받은 자, 우리의 지식과 생각과 삶이 변화를 받아 주와 같은 영광의 형상으로 변해야 하리. 영에 속한 진리 말씀으로 생각을 채우라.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 생각을 공략하니 우리도 끊임없이 말씀으로 마음을 채워 틈을 주지 말고 성령의 검으로 물리쳐라. 영에 속한 경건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라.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 되면 순간적이나 옛 생각을 벗고 새 생각을 입는 삶의 습관, 말씀과 기도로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리. 성도는 육에서 영의 사람으로 거듭난 자, 주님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지음받은 자, 우리의 지식과 생각과 삶의 변화를 받아 주와 같은 영광의 형상으로 변해야 하리.